현지인은 물론 관광객의 마음까지 사로잡은 이 남자의 정체는 뭘까요?
어머머.
어머나.
아니, 이것도 뭐예요?
우와, 우와, 우와.
와.
아, 저렇게 올라가는 걸 이렇게.
마술인지 마법인지 헷갈릴 지경입니다.
어머.
우와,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어, 안녕하세요.
아, こんにちは。
안녕하세요. こんにちは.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今パントマイムやってました。
아, 판토마임.
팬터마임은 대사 없이 몸짓 표현만으로 내용을 전달하는 공연 예술인데요.
このラクロスのこのラケットがこう勝手に宙に浮くような、なんか勝手に動くようなそんなパントマイムです。
오.
そうです。なんかこれじ言うこと聞かなくてそう生きてるみたいな感じなんですよ。
어떻게 하는 거지?
어, 되게 잘한다 근데.
이미 단일 영상으로 숏폼 조회수 천오백만 회를 돌파한 주인공. 오로지 팬터마임 콘텐츠 하나로 에스엔에스에서 크게 화제가 됐다고 하는데요. 마치 도구가 살아 움직이는 듯한 연기력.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이게 바로 주인공의 필살기이자 인기 비결입니다.
山口淳、パントマイムアーティストやっています。
아, 팬터마임 아티스트.
아니, 그럼 이런 마임 버스킹을 종종 하세요?
月に最低でもいっかいですけれども、多い時はもう休みなくやることもあります。
음.
마임 버스킹으로 실력을 키워왔다는 주인공.
어머, 애기.
아, 도와줬어.
아이고, 애기.
すごく驚かれます。なんかこのパフォーマンス、宙に浮くようなこういうパフォーマンスはなかなかやってる人が少ないからなのか、結構驚かれます。初めて見るっていう声が多いですね。